오늘 어, 월곡역부터 시작해서 동덕여대 주변을 돌았는데요. 어떠신가요?
월곡동도 다 일 번이네요.
네, 그렇죠.
싹 다 일 번.
네.
음, 적극적으로 반응을 먼저 해주시고, 어,
그렇죠. 우리가 이렇게 다니면서 일 번을 찾아라.
예,
일 번만 지금 찾고 그 일 번을 외쳐주시는 분들하고 함께 했습니다.
예. <laughs>
저는 오늘 또 한 가지 더 느낀 게 있네요.
네.
저희 주민분들이 조용조용 말씀하시지만 제가 그걸 느꼈어요. 굉장히 강력하게 이재명 대표님이 대통령이 돼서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어 주실 것을 원한다는 것을 제가 강력하게 느꼈습니다. 더, 좀 더 노력하겠습니다.
와우.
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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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.
네, 꼭 투표로 우리 어, 압도적인 승리를 해서 우리 살아있는 민주주의, 네, 우리 국민들의 힘을 보여줍시다.
네.
네, 대한민국 화이팅! 이재명 화이팅!
아, 너무 감사합니다.
네.
네.
네. 그 주민들을 만나면서 주민들이 그 민주주의를 지키고 그 공평한 사회를 간절히 원한다는 것을 예, 또 알았습니다.
네. 그렇죠. 네.
예, 더욱 열심히 해서 지금은 이재명 진짜 대한민국을 위해서 열심히 뛰겠습니다. 화이팅!
화이팅! 네, 마무리하겠습니다.
네.
지금은 이재명!
이재명.